음, 나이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투아이피, 투아이 프로듀서입니다. 아, 오늘 날씨 정말 춥습니다. 이렇게 추울 때는 뭘 드시죠? 네, 대부분 따뜻한 거 드시고 할 건데, 저는 이렇게 추워도 항상 차갑게 즐겨 먹는 게 있습니다. 바로 콜드브루 제품입니다. 여기는 뭐 핫브루라고 적혀 있는데 이게 겨울이 되니까 혹시나 어, 추워서 안 팔릴까봐 갑자기 겨울쯤 되니까 핫브루로 바꿔서 이제 배달을 해주더라고요. 제가 저녁에는 꼭 한 잔씩 먹어요. 네. 제가 여름에부터 시작했는데, 제가 원래 핸즈커피라고 제품을 상당히 좋아했습니다. 핸즈커피 콜드브루를 먹고 나서 상당히 뭐랄까 커피가 고소하고 그리고 깊이도 있고 아, 적당히 쓰고 맛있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여름에부터 그 맛을 들고 나서는 뭐 커피 전문점이고 뭐 여러 군데가 다 갔지만, 이 콜드브루 같은 경우에는 뭐 사람마다 틀리겠지만 다른 제품 같은 경우에는 커피를 먹어보니까 상당히 물의 양 따라 틀리겠지만 커피 맛이 좀 덜하거나 아니면 커피 맛이 많이 난다 그래도 좀 끝맛이 비리다는 맛이 많이 났습니다. 조금 이제 저렴한 어, 상점 있죠. 뭐 이렇게 조금 싸게 파는 곳 같은 경우에는 콜드브루를 먹게 되면 특히 그 비린 맛이 어, 많이 심합니다. 아마 물 조절 양 때문에 그렇게도 생각하지만 또 이걸 먹어봤을 때 또 그렇지도 않아요. 그래서 제가 사실 핸즈 커피를 매일 가다가 어, 가격도 부담되고 또 제가 가, 뭐 거리도 멀고 해서 뭐 우연치 않게 제가 매일유업에서 나온 이 제품을 먹게 됐는데요. 왜 에담아? 너도 와. 같이 하자, 같이. 우리 에담이네. 예. 그래서 에담아. 그래서 이 커피를 먹어보니까 아주 어, 네, 커피 맛이 아주 깊고 좋더라고요. 그치? 우리 에담이 아직 못 먹네. 한번 먹어볼까?
아, 좋아요. 컵, 컵, 컵. 그렇죠. 오, 말 따라서 하는데 컵. 자, 가. 엄마한테 가.
엄마한테.
응, 엄마한테 가. 네, 그래서 어, 제가 우연치 않게 이 콜드브루를 먹고 나서 상당히 비슷한 맛이 나더라고요. 커피 맛이 상당히 사람 취향마다 틀리고, 제 기준에서 뭐 저도 많은 커피를 먹어봤지만 아, 한 가지만 꼭 먹는 거라면 아, 콜드브루입니다. 제가 주문을 해서 벌써 몇 개월 먹었지? 거의 한 어, 육 개월이 넘었어요. 육 개월 동안 먹는데 주 일 회 정도 오고, 어, 봉 안에 여섯 개가 들어있어요. 여섯 개. 하루에 하나씩 딱 먹습니다. 하루는 거르고. 그래서 어느 좀 필 받는 날은 한 두 개씩 먹고 오던데, 가격은 한 달에 한 만 삼천 원인가? 그 정도 할 겁니다. 제가 마음에 드는 이유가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요거는 기타 뭐 콜드 브루보다 상당히 맛이 깊고 제 기준에선, 그리고 비린 맛이 안 납니다. 고소함이 강하고 적당히 쓰고 또 담백하다 그래야 되나요? 이런 거를 이렇게 얘기해요. 바디감이 있다 그래야 되나? 예, 넘기는 맛이 상당히 좋습니다. 아, 음. 어떻게 맛을 어떻게 표현을 할 방법이 없네요. 아무튼 진짜 맛있어요. 아, 커피 향도 좋고요. 이 입맛 끝에 남아있는 게 절대 비리지 않아요. 약간 쌉싸리한 느낌이 끝까지 남아있습니다. 물을 많이 타도, 제가 물을 원래 권장은 백이십 밀리리터인가? 정확하게 없는데 와이프가 그러던데 권장하는 거 한 백이십 밀리리터? 물 백이십 밀리리터 정도 넣고 커피 하는데, 그건 제가 저한테 좀 써서 한 이백사십 밀리리터 넣고 커피를 먹는데요. 아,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이게 배달하는 이유가 유통기한이 생각보다 짧아서 한 이십 일 되네. 그래도 많이 되네요. 그리고 제가 이, 어, 뭐, 하여튼 그렇고요. 예, 아무튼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음, 추운 겨울날 물론 따뜻한 커피도 좋지만 한번 콜드브루를 새롭게 한번 드셔보세요. 특히 식사하고 나서, 그리고 어떤 목욕을 하고 나서 이런 청량감을 느끼고 싶고, 또 진한 커피 향과 그 다음에 고소함과 약간 쓰면서 그 커피 고유의 향을 느끼고 싶다면 한번 드셔보시는 것도 어떤지 모릅니다. 근데 제 걱정이, 어, 이걸 한번 드시면 계속 먹게 됩니다. 끊어서. 예, 한번 먹게 되면 못 끊어요. 이상 투아이피, 투아이 프로듀서입니다. 빠이빠이.